아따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규글입니다. 아따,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. 그동안 뭐 업무적으로나 또 가정적으로 좀 일이 있어서 인사를 좀 자주 못 드렸는데 조금 양해 말씀드리고요. 정말 뭐 한두 번은 또 출수는 했었습니다. 한두 번 했었지만 별다른 조과도 없고 해서 영상은 안 올렸는데, 참 연말에 이리저리 막 일이 많다 보니까 조금 인사를 못 드렸는데 더 자주 인사드리도록 좀 노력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형제섬으로 한번, 거제 형제섬으로 출조를 하였는데, 제가 하선한 곳은 지금 호텔 자리 바로 옆이거든요. 조금 자리가 약간 상가로운 자리인데 오늘 두물인데 한두 번 던져보니 물이 굉장히 빠릅니다. 그래서 도저히 전유동은 안 되겠고 지금 고부력 반유동으로 지금 이제 낚시를 해볼 생각인데, 자, 오늘 1.35대 원줄 2.5, 목줄 1.75, 어신치 1.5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두 번 흘려보니까 수심이 대략 한 10m에서 12m 사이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아무튼 모처럼 온 거 열심히 해서 손맛 볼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한 마리 왔습니다. 아따, 물이 잠반잠반 살짝 죽더만은 한 마리 오네. 그리 크진 않네. 한 4자 가까이 되겠습니다.
4자 좀 넘겠네. 43이나 되겠다. 아이고야, 제법 크다. 45 가까이 되겠네. 한번 재볼게요. 44 되네. 44. 자, 좋습니다. 가을에는 감성돔이 밤낚시도 잘 되는데 겨울로 추워질수록 해가 떠야 입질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갯벌에 오시면 좀 따뜻하게 좀 눈도 붙이시고, 아따 뭐 밤에 안 보이면 밑밥도 뭐 이 날라가고 저 날라가고 할 낀데 다들 막 어찌나 막 열심히 하시는지. 그렇지, 그렇지. 와, 이거 씨알 좋다. 들었다 놨다 고패질을 한 개 딱 가지고 가보네. 와, 와 이리 안 뜨노. 45 넘어가건데. 씨, 저 위에 있네.
45 되겠네. 좋습니다. 아이고, 조심돼. 아이고, 다행히 목줄이 나갔네요. 아이고, 네 진짜 씨. 큰일 났네. 아이고, 미끼 다 날라가. 아따, 지금 아직 11시도 안 됐는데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미끼를 다 쏟아부어갖고 지금 낚시를 하기가 힘든 상황이거든요. 뭐 손맛은 봤으니까 오늘은 그냥 뭐 이것으로 만족을 하고 다음에 한번 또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